욜로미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에게 되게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지난번에 2022 문 이벤트 참가를 했습니다. 참가를 했는데 운 좋게 1등이 되어 가지고요. 제가 마이애미를 가게 되었어요. 거기는 왜 가냐면 2022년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마이애미에서 합니다. 그런데 거기 참관자, 단순히 그냥 뭐 저는 개발자도 아니고 뭣도 아니기 때문에, 그런데 이제 참관자로 당첨이 돼서 내일 떠납니다. 떠나기 전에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일정은 2박 3일인데요. 아마 도착하면 7일 정도 될 것 같고 7, 8, 9 아마 2박 3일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차후 일정은 일단 거기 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비행기 리턴을 14일로 끊어놨습니다. 그래서 저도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코 땡땡 때문에 한 3년 동안 바깥을 나가지를 못했거든요. 공교롭게도 또 제가 미국을 한 번도 안 가봤었는데 다른 나라는 여러 군데 다녀봤었는데 미국을 안 가봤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계획은 비트코인 컨퍼런스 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영상 좀 찍고요. 그거 다 끝나고 나면, 행사 다 끝나고 나면 이제 혼자 자유여행 한번 하고 돌아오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아무래도 영상은 바로바로 올릴 수 있으면 좋은데 시간도 그렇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최대한 빠르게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굉장히 큰 행사라서 아무래도 사람들 꽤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날씨도 너무 더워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비행기 타고 가는 거 또 열심히 찍고 자고 먹고 하는 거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들어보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채널은 여행 및 만들기, 라이프 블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 for watch this video. This channel will be provide travel and make something and kind of vlog. If you like my channel, please subscribe and like me.